이야, 물색 좋다. 아, 일단 분위기도 좋고. 자, 오늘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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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대포붕어입니다. 야, 날씨 좋죠? 야, 이런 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 예, 그래서 대포가 출조를 했습니다. <laughs> 예, 이곳은 이제 수도권이고요. 제가 저번 주에 영상에 건너뛰었죠. 예, 건너뛰은 이유가 이곳에 출조를 했는데, 예, 낚싯대 다 접고, 예, 이제 카메라 다 정리 다 하고, 낚싯대 딱 3대 남았을 때, 예, 4자 허리급 한 마리 했습니다. 예, 촬영 못했죠. <laughs> 예, 그게 내 속상하고 내 아쉬워서, 제 차, 들어왔습니다. 들어왔고, 날씨는 좋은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이 날씨가 이렇게 좋으면은, 붕어만 입질하는 게 아니죠. 예, 자, 우리 붕어 낚시의 강적, 예, 외래 정도, 예, 입질 당연히 하겠죠. 예, 아마 오늘은 아마 외래 어종 속에서, 거기서 이제 붕어를 솎아내는 그런 낚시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벌써 이제 낚시, 예, 좀 다 피고, 벌써 한 마리 했습니다. 한 마리 했고, 이제 불길 한 열대 마리 잡고 한 마리 했습니다. 예, 그렇게 <laughs> 보시면 됩니다. <laughs> 자, 오늘은 또 화이팅해서 또 여기서 이제 그때 못한 촬영분, 4자 허리급으로 그런 놈으로 꼭 한 마리 했으면 좋겠네요. 자, 화이팅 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뭐 한 2시 반, 한 3시 다 돼 갑니다. 뭐 좀 있으면 바로 캠 꺾어 넣어야 되니까 밤낚시부터 진행하는 걸로 합시다. 자, 화이팅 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들어갑니다. 자, 화이팅! 야, 오랜만에 좌대우에서 오프닝 한번 해보네. 야. <laughs> 자, 오늘 제 포인트 설명드릴게요. 좌대를 두 판 피고 3m 앞으로 나왔습니다. 앞에 나왔고 전부 장대를 폈어요. 60대부터 이제 48대까지 이렇게 낚싯대 편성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좌측은 수심이 좀 얕아요. 40, 한 50에서 한 60 사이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중앙은 이제 60대를 치기 때문에 1m권 나옵니다. 입질이 들어오면 중앙에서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바닥이 깨끗합니다. 예, 중앙 부분이 이제 홈통 부분이 이제 어로라 그러나, 그러니까 푹 꺼지는 그 라인이기 때문에 저쪽에서 아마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진짜. 그리고 이제 우측은 수심이 이제 140에서 70 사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수심이 얕고 물이 좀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무조건 장대가 유리합니다. 요런 포인트는 장대 포인트죠. 자, 오늘 대포 포인트는 이런데 뭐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기대는 잔뜩 하고 있는데, 저번 주에 못 찍은 고놈, 영상 못 찍은 고놈 꼭 한 마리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대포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자, 오늘 미끼 소개시켜 드려야죠. 오늘 미끼는 요겁니다. 저번 편에 제가 보여드렸죠. 구루텐입니다. 구루텐이고, 밑밥과 지보와 구루텐이 다 요거로 끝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옥내림도 가능하고요. 아마 미끼 시장의 판도가 좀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요게 지금 곧 나옵니다. 3월 초에 시판된다고 하니까 제가 판매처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제가 리뷰를 찍으면서 그렇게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 정말 좋아. 아, 저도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이제 뭐 물에 이거 뭐 물뭉치가 글루텐 비비고 그 시대는 같이 싶어요. <laughs> 지금 내가 이걸 봤을 때는 밑밥 막 치고 이거 시대는 같이 싶어요. 지보와 그죠? 밑밥 효과와 구루텐, 구루텐. <laughs> 그냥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테스트는 뭐 100%고 한 200%예요. 테스트는. 제가 요번도 이걸로 낚시를 진행합니다. 자, 오늘 미끼는 뭐? 요거.
그렇지. 그렇지. 하하. 바람만 넘 우야, 쨘다, 쨘다, 쨘다. 아, 쨘다, 쨘다, 쨘다. 자, 한 마리 나옵니다. 이리 오세요. 자, 한 마리 나옵니다. 지금 낚시대를 전부 긴대 위주로 편성을 했기 때문에 조금 유리합니다. 아, 이것도 씨알이 조금 그렇네. 4자가 나와야 되는데. 아, 딱. 아. 자, 한 마리 나옵니다. 사이즈 요거는 뭐 딱 턱걸이 정도 로 되겠네요. 지금 바로 빨리 미끼 넣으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고기가 붙었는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다른 말 오늘 사이즈는 4자에 만재. <laughs> 일단은 4자가 나올랑가 모르겠다만은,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낚시. 미끼 넣다가 나오네. 그렇지. 이야, 힘 봐라 이거. 아야, 굴러가면 안 돼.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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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가면 안 돼. 굴러가면 안 돼. 거의 강제집행입니다. 강제집행. 꼭 씨알이 마음에 드는 게 이 씨알이 아닌데. 자, 담았습니다. 딱 고기는 다 <laughs> 월척이다 그냥. <laughs> 딱 월척 되겠네요.
아이고 참. 자, 한번 놓습니다. 딱 턱걸이 정도 되겠죠. 한 30이나 31년 되겠나. 아, 자, 조명 끄겠습니다. 고기는 일단은 자세히 한 비 드릴게요. <laughs> 보이시죠? 빵은 진짜 일품이다, 일품. 씨알은 요거 한 31년 되겠나. 딱 턱걸이 아니면 뭐. 자, 0, 0. 아, 요거 29네. <laughs> 예. 야, 이 씨알 잡으러 왔는 게 아닌데, 일단은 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조명을 좀 끄야 되겠다. 건너편에 낚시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예, 조명 끄고 바로 지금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참네. 그렇지. 왔다. 좀 쓴다. 일로와, 일로와. 어디 끌고 임마. 어디 끌고 일로 온나. 강제 집행할까, 그냥. 손맛 봐야 되는데, 아. 안녕하세요. 야, 씨알이 안 커지네. 고기는 막, 살이 쪄가 힘도 좋고, 막, 한데. 아, 내가 이거 잡으러 왔는 게 아닌데, 지금. 와, 빵 봐라. 야, 빵은 막 이래 힘을 이래 쓰지. 야, 빵 한번 보십시오. 야, 진짜, 야, 이 맛에 산란철 보고 낚시하죠. 이야, 진짜 빵이 어마어마하다. <laughs> 야, 이걸 보면은 <laughs> 진짜 허리 넘는 줄 안다. 야, 빵 좋다, 빵 좋아. 자, 이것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는 자로 재지 싶다. 예, 이것도 한 30, 뭐, 한, 좀 넘고, 뭐, 그런 사이즈 같아요. 예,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거 봐라. 이것도 봐라. 화면에 넘치죠. <laughs> 화면에 넘쳐. 예, 씨알 똑같이 싶다. 막. 자, 0. 예. 요것도 막 32, 32 좀 넘네요. 어이구야, 어이구야, 이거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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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laughs> 야가 막, 지키젠다고 막 난리다. <laughs> 자, 예. 자, 담아놓고 지금 거의 지금 3시입니다. 3시이기 때문에 불 끄고, 아침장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새벽장에 고기 나오고 싶다, 느낌에. <laughs> 자, 고기 좋습니다.
자, 날은 다 샜고요. 예, 안 그래도 여기 뭐 대문 단다고 나가라 하시네. 예, 차 빼라 하시네. <laughs> 이 하천부지인데, 야, 불법인데. <laughs> 이 다른 게 아니고, 이제 이 낚시꾼들이 문제가 아니고, 폐기물을 버리고 간다고, 그래서 뭐 대문을 다신다고 하시네요. <laughs> 야, 이 아침장 봐야 되는데, 야. 일단은 양해를 구하고 한 시간만 더 해보고, 예, 그렇게 이제 마무리 해야 될 듯 싶습니다. 예, 차 빼라 하는데 빨리 차 빼야 되겠죠. <laughs> 아, 덩어리 한 마리 보러 왔는데, 야, 애로사항이 생기네. 힘들게 됐습니다. 자, 지금부터, 예, 한 시간 바짝 해보고 바로 철수하는 걸로 합시다. <laughs> 이거는 왜 찍어 옮기란다. 아, 부르길 막, 씨. 아침 되면 잡아가 이런 게 막 설칩니다. 아따 참. 이야, 어디 가노? 이야. 이야. 자, 자, 붕어 한 마리 나오네. 야, 부르기를 얼마나 많이 잡았는지. 아우, 씨. 마세요.
오, 야, 뜰채 쪽으로 간다. 뜰채 쪽으로. 뜰채가 아직 얼어가지고 아직 덜 녹았습니다. 우샤, 자, 담았습니다. 야, 불길이 너무 많이 설쳐가지고, 아, 딱 회를 먹다가 지금 바로 나오네요. 아. 이야, 이거는 허리 넘겠는데요. 이야, 고기가 무겁긴 무겁다. 이야, 우, 야, 빵 봐라. 자, 이래서 낚시를 하는 거죠. 예. 예, 사실 내심 좀 걱정이 돼 갖고, 예, 또 고기 안 나올까 싶어 갖고, <laughs> 제가 저번 주에 여기 촬영 들어와 가지고 살짝 허리 한 마리 하고 촬영을 못했어요. 예, 대접다가 고기가 나오는 바람에. 야, 근데 빵이 진짜 일품이다. 야, 야, 꼬랑지 짧죠? <laughs> 일품이다, 일품. 야, 역시 산란철 고기 맞죠? 예, 빵이 좋아갖고 허리 넘은 줄 알았다. 내가 보기에는 한 30, 한 3, 400 안 돼 싶다. 아, 자, 고기 좋습니다. 야, 일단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예. 야, 빵이 어마어마합니다. 야, 원래 되면은 이쪽으로 안 들어오는데 화면이 꽉 차죠. 예. 예. 이 씨알은 이제 딱 봐도, 제가 봐도 한 33, 4. 자, 0. 32배 안 되네. 야, 예, 32배 안 됩니다. 예, 이게 빵이 좋아서 3, 4까지 미는 모양입니다. 야, 자, 빵이 좋아갖고 씨알이 엄청나게 큰 줄 알았다. 아이고. 자, 좀 더 해보겠습니다. 야, 역시 낙동강 고기다. 야. 자, 오늘 고기 조항 보여드릴게요. 야, 이 낚시하다가 쫓겨나고 이카노. 예, 낚시하다가 쫓겨나. 자, 아, 월척도 머리 좋죠. 오, 막 고기 막 좋다. 돈이 좀 아쉽네. 자, 쓰다면서 보여드릴게요. 어우, 고기가 무겁다. 예, 일단은 제가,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기. 아따, 막 월척들 말해주면 했는데, 예. 아, 붕어는 막 정말 정말 멋집니다. 야, 요거는, 야, 마리수 했죠. 예, 한 10여 수 하지 않았나 싶네요. 이 정도 뭐 좋아한 것 같으면은 뭐 괜찮죠. 예, 괜찮은데 사이즈가 내심 아쉽네요. 예. 알았다. 나 다 놔줄게, 다 놔줄게, 다 놔줄게. 예, 저번 주에 제가 45 허리급을 이제 철수길에 낚싯대 세대 담가 놓고 다 이제 접어놓고, 다 접어놓고 이제 카메라도 빼고 그때, 예, 4차 허리급을 했어요. 영상을 못 찍었죠. 그래가지고 내 아쉬워 가서 이제 다시 제 차 들어왔는데, 예, 그때 나온 게 한 11시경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쫓겨나갑니다 지금. <laughs> 예, 방법이 없죠. 뭐 이것도 이제 내년부터는 또 짐발이 많이 해서 들어와야 될 듯 합니다. 대문 거래장 가면 또 못 들어오죠. 좋은 낚시터가 좀 아쉽네요. 일단은 뭐 요 정도로 만족하고, 예, 마리수 월척 뭐 이 정도면은 뭐 지금 시즌에는 뭐 괜찮죠. 일단은 뭐 다음 편에는 이제 저수지로 또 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자, 화이팅 하고 요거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방생하고 바로 집으로 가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 쫓겨나간다. 자, 화이팅! 들어갑니다. 자, 화이팅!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고기는 정말 좋아요. 와, 이게, 아우, 이거 뭐, 이게, 야, 빵은 진짜, 빵은 진짜, 진짜 깡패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우, 산란 잘하고, 사자 내라, 좀 더. 아깝다.